여러분 안녕, 민트민트 초코초코의 민트민트예요. 오늘은 액괴를 가지고 한번 볼거예요. 와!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시작! 슉! 제가 참치죽 먹다가 여기 통 씻어가지고 이 안에 액괴를 넣어봤거든요. 어? 뭐지? 이건 어, 여기 넣었거든요. 보시면 이건 뭘로 만들었냐면 캔치즈 델리 몬스터랑 이게 있어요. 어, 물이랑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어 잠시만요. 근데 음, 물이랑 섞어가지고 만들었어요. 그러면 한번 꺼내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제가 왔습니다. 전 초코초코입니다.
네, 짠! 어, 제 동생이 그럼 전화통화더라고 잠깐 꺼내왔어요. 정지했거든요. 바품이 좀 잘 돼요. 그러면 한번 더 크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안 보이더라도 좀 끝에서 해야지 더 넓게 벌리시거든요. 소리 엄청 좋죠. 슉! 짜잔! 제가 나중에 물풀이 엄청 많았을 때 한번 거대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많이 신청해주세요. 우! 이 머리카락, 어, 머리카락 하는 거 다 싫어하는데 머리카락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머리카락 있어요. 안 보이시죠? 아, 머리카락 떼야 되는데. 한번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감상 시간 끝났고요. 밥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크게 만들게요. 둘, 셋. 와, 이거 좀 커요. 이거는 느낌 진짜 좋고 소리도 진짜 좋아요.
그 슬라임 같지 않아요, 그쵸?
지금 이렇게 초코초코가 만들다 실패한 액괴가 있어요. 이 층 되다가 갑자기 녹아버렸대요. 제 거는 이 층이 안 됐는데. 저도 초코, 초코랑 같은 방식으로 액괴를 만들었어요. 저는 그거 그 녹여가지고 다시 만들었거든요. 해보니까 갑자기 만드니까 성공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녹아버린 거예요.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요. 하하하. 짜잔, 손 모양.
소다 많이 넣은 게 아니라 너무 실패한 거 아니에요.
소다 처음에 저 엄청 많이 넣으면 실패한 거예요. 원래 초코초코 짊어질게요. 땅바닥에 있어요. 해오리. 미니미님랑 개그맨 있잖아요. 저 그거 봤거든요. 거대 액괴 만들기랑 그 크리스마스 액괴 그거 봤어요.
저도 봤어요.
거대 액괴 만들기, 싫어하는 액괴 세빈 액괴도 봤어요. 핑크색 액괴. 그리고 일 일 후 저 이거까지 알아요. 이거 내가 너무 싫어하는 액괴는 아닌데? 세빈 액괴도 했으니까 이렇게 퍼지고 있을 때 소리 주의. <laughs> 이렇게
슬라임, 슬라임.
미니미니님 추천 많이 해주세요. 근데 하트버니 있잖아요. 하트버니 저 동영상에 악플을 달았어요. 저도 그래서 악플을 달았죠.
이것 봐요. 이것 봐요.
바닥에서 하면 안 돼. 하고 닦아.
네.
제 동생이에요. 여러분들 지금 몇 살인가요?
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.
저도 제 말해드릴까요? 전 이제 사 학년 올라가요.
전 이제 삼 학년 올라갑니다.
하트버니 몇 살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누가 방귀 꼈어요?
당신 액괴 넣다가 방귀를 낀 거잖아요. 꽝! 음.
지금 바닥 닦고 있어요. 나, 누, 나, 누,
한번. 저는 앞으로 딱 한 번 나갔어요.
자,
하트버니한테.
제 액괴는 만져보겠습니다.
블랙소녀 저 진짜 좋아요. 블랙소녀 사랑해요. 언니 저도 나간다. 음, 떡볶이 먹어야지. 하하하. 블랙소녀 제 동영상 많이 봐주세요. 제가 안 게 토깽이네 상상놀이터랑 도티 잠들이랑 음, 또
허파, 허파,
음, 음, 마리아와 친구들이랑 허팝이랑
허파, 허파, 허파.
허팝이랑 또 뭐 있더라? 하트버니 랑 블랙소녀랑 아리랑 시작 숑! 아리 있잖아요.
어머예, 넘어질 뻔했어요.
아리도 보고요. 또 음, 뭐 보지 내가?
저 애기를 만들고 싶네요. 그것도 생각 안 나요.
미니미니도 보고요. 그냥 액괴 만들기 그냥 다 봐요.
미니미니
여러분들은 동영상 유튜브 중에서 뭐를 제일 좋아하나요? 유튜브 제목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
오라차차 많이 남겨주세요. 오라차차. 오늘따라 잘 안 되네요.
여러분들도 캔치즈 젤리 몬스터를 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전 지금 이상한 걸 만들고 있습니다.
엄청
물감을 넣었는지 색이 좀 이상하게 됐네요. 하늘색 만들어준다면서 하늘색이 아닌 하늘색보다 더 진하게 됐어요. 음, 여러분, 여러분,
매저럼.
이게 뭔가요? 제가 만드는 액괴가 이상합니다.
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
안녕.
자기 전에 오늘의 퀴즈. 오늘 액괴의 색은 뭐였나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